자, 주말 거치면서 곳곳에서 지금 서울까지 아파트가 강남 포함해서 떨어지고 있다라는 충격적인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자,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기업들도 지금 무너지고 있는데 이 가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한국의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4년째 1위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한국의 가계부채 비율이 100.2%입니다. 올 3분기에요. 그래서 80 넘으면 성장률이 하락을 하는데 이렇게 가계부채 비율이 높다 보니까 최근에 이 깡통 대출이 속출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4대 은행의 무수익 여신 자산 잔액이 2조 9천억 정도로 늘어났는데요. 27.3% 급증했는데 무수익 여신이라는 것은 원리금을 받지 못하는 대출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떼일 가능성이 심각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 한국에서 이 부도가 이제 가계나 기업이 지금 심화되어 가고 있고 내년 상반기가 고비가 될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말에 보면 9억 집 4억 영끌했다가 끙끙 싼 이자 온라인 환승도 어렵다고. 주담대 금리가 더 낮은 상품으로 갈아타는 게 다음 달부터 가능하다라고 하지만은 2020년 21년 집값 폭등기에 DSR 규제가 아닌 총부채 상한 비율 DTI로 적용이 되어서 주담대와 신용대출을 모두 끌어쓴 영끌족들은 이 갈아타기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영끌족들이 집 산다고 낸 부채가 보통 어려운 상황으로 몰려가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자, 집값 2차 조정기가 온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데 반등하던 서울 아파트 상승세가 확연하게 꺾였다. 자, 집값 조정기라는 것은 집값 급락을 말하죠. 서울 수억 낮춘 이 하락 거래가 잇따르고 실거래 지수도 9개월 만에 꺾였다. 그래서 교보증권에서 말한 드라마틱한 하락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불과 한 3주 정도 안에 등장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시장에서는 과거 서울의 실거래가 지수 흐름을 고려할 때 서울이 2차 조정기, 집값 하락기에 빠져들었고 증권가에서는 최대 30% 하락까지 할 거다. 현 시점에서 30%요.
그래서 10월 이후에 다소 드라마틱하게 가격 하락을 전망한다는 교보증권 이야기가 화제가 되고 있고, 원자재가 상승으로 부동산 가치 자체가 올라간 터라 체감 조정 수위가 미미할 수 있는데 이자를 감당하지 못한 2030 영끌족들의 매물이 시장에 나오기 시작하면 가격 하락폭이 굉장히 빨라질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실제 주말에 나온 기사 속에 보면 거래가 뚝 끊기고 매물만 쌓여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에 한파주의보가 내리고 있다. 이게 서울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들려오고 있어요. 자, 경매 시장에서는 10분의 1 가격에도 유찰된다. 경매 시장에 찬바람이 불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런 어떤 여러 가지 배경에 보면 지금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아지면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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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다시 돌리는 5개 이상의 금융기관 다중채무자가 5만 명이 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10월 말 가계 신용이 1882조 9천억인데 가계대출 증가세가 다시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데 한국은행은 금융 불안뿐만 아니라 경기 불안까지 쌍으로 자극을 지금 받고 있는데 다중채무자가 1년 동안에 5개 이상 은행에서 돈을 빌린 다중채무자가 5만 명 이상으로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숫자가 114만 6,575명이라는 겁니다. 고금리 고물가로 가계대출 부실로 제때 빚을 갚지 못하는 연체자가 59만 5,676명으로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한국은행 같은 경우에는 과도한 가계부채가 이제 금융불안, 은행의 불안뿐만 아니라 경기 불안까지 자극하는데 한국은행은 가계빚이 계속 누적될 경우 3에서 5년 시차를 두고 GDP를 갖다가 갉아먹어서 마이너스 경제 침체를 가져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말에 나온 기사 보면 23억에 산 집이 16억으로 떨어졌다. 강남이겠지요. 당연히. 강남의 헬리오시티 이야기입니다. 송파. 그래서 집 못 팔아서 벼락 거지가 곧 속출할 전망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불패 강남 3구도 집값이 뚝뚝 떨어지며 서울 부동산이 연초 저점 수준으로 회귀를 했고, 대부분의 단지에서, 아파트 단지에서 거래 내역 자체가 최근 사라져버렸다는 거예요. 실제 아파트값 통계에서 4개월 만에 또다시 마이너스가 이제 서울 전 지역에서 기록되었어요. 자, 이러면서 5대 은행의 건설업 대출이 올해 2조 3,400억이 늘어났는데 건설업계는 2024년 내년이 오기가 지금 두려운 상황이래요. 한 칼럼에 나왔습니다. 지금 건설업계들이 아파트 분양하면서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고 강남의 알짜 사업단지들도 대주단이 브릿지론 연장에 부정적이라서 좌초될 위기에 놓여 있고, 최근에 만난 한 건설사 관계자들은 내년에 돌아오는 부동산 PF 만기 연장에 실패할 경우 내년이 정말 지옥 같은 한 해가 될 거다, 걱정이 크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건설업계의 고금리 자재값 공사비 인상이 내년에 해소될 지금 기미도 안 보이고 부동산 경기 회복도 불확실해서 PF 우발 채무가 현실적인 위험이 될 가능성이 커졌고, 건설회사들이 보증을 썼던 이 시공사의 신용보증들이 결국은 건설회사 부채로 터져나갈 거라는 거예요. 실제 한 대형 건설사는 다음 달인 12월 달에 1,000억이 넘는 PF 대출을 인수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보증순 부분에 대해서 책임 준공 약속이 이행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한국 신용평가사 업체 검색 순위 상위 10개 중에 절반이 건설사라는 거예요. 그만큼 위태롭게 보고 있다는 거죠. 근데 부동산 전망은 점점 어두워지고 정부 정책도 오락가락하면서 좀 종말이 다가오는 듯한 분위기예요. 상승 멈춘 강남구 아파트 집값 단기 조정이라 하다가 이제 대세 하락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강남은 안 그렇다 하고 지난주까지는 그래도 떠들더니만 강남을 포함해서 서울 전체가 다 초토화되고 있어요. 자, 이번 추세는 역전시킬 가능성이 없을 겁니다. 근데 IMF는 내년 말까지 한국이 금리를 갖다가 계속 이어가야 된다. 그래서 한국의 물가가 쉽사리 안 내려오니까 한국은행이 지나치게 빨리 금리를 갖다가 올리지 않고 동결시켰는데 한국의 물가가 이게 쉽지 않다고 비관적으로 내다보고 상당 기간 고금리 기조를 유지하라 했어요. 그래서 미국 금리가 어쩌냐 걱정할 게 아니라 한국이 지금 고금리가 유지돼야 된다. 한국은행이 금리를 내리지 못할 형편이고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Revolution 21. Revolution 21.
내 나이 30 월세 30 코인 빚만 300. 서울에 온 지 벌써 10년 아둥바둥 버텼지만 여전히 난 반지하의 제왕. 곰팡이 여문재앙 내 미랜 깡통 망통 완전히 폭망. 고시원 창문만큼 작아진 내 꿈, 연애 결혼 내 집 모든 게 헛꿈. 1년 전 떠난 여친 울며 말했지. 같이 있어봤자 평생 가본 개 꼬꼬꼬라지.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택시기사 울아버지 마트 캐셔 울어머니. 우리 집안 다 털어봤자 후줄 그래 개선민. 내 미래 거기서 팍 끝난 거지 빡. 더 이상 노력 따윈 개무리 스펙 찾아서 말리. 비 오는 날 알바 잘려 맨날 학원 날 개처 빨려. 밤비 내리는 양화대교 홀로 걷고 있을 때 현수막에 아로새겨진 평당 700짜리 아파트 다같이 소리 질러 혁명 21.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You and I, we live together in the house. Brand new day, and your dream had just begun.
Yeah.
Revolution 21, only hope and happiness.
Yeah.
너의 곁에 내가 영원히 함께.
혁명 21. Yeah. 봐봐 지금까지 정치인들 입만 열면 찝찝찝 개소리 멍멍멍 쳐다 하면 뻥. 잘난 부모 만나 잘난 학교 나오면 뭐 하나. 우동살이 꽉 찬 대가리 깡통 소리 텅텅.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평 3, 4천 팔면 뭐해 평생 살 수 없는 집. 내 미래 내 꿈 희망 괜 살아나는 집. 우리의 미래 혁명 21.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Revolution 21.
가바후스 700 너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너의 소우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나도 소유주.
Revolution 21.
Yeah. 가바후스 700 나의 소우주.
Revolution.